야, 진짜 개같이 망했다. 오늘 이거 촬영 접어야 될 것 같은데?
잘해도 병신 지랄, 못 맞춰도 지랄, 비슷하게 맞춰도 지랄, 안 맞춰도
나 망했어, 안 해. 아, 얘한테 망했어, 안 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지랄, 뭐 제대로 못 맞춰도 비슷하게 맞춰도 지랄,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야!
아, 씨.
맞춰도 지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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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.
우와! 짱! 오, 씨발, 대박! 미친, 이하얀 매드무비 뭐야?
아, 텍스트 열심히 써가지고 저렇게 이쁘게 딱 해놨는데 바로 그냥 맞춰버리네. 아, 재미없네.
진짜 뭘 해도 이거 해도 지랄, 뭐 해도 지랄,
아,
<laughs>
제대로 맞춰도 지랄, 뭐 이상하게 맞춰 들이켜도 지랄, 그냥 병신이라고 지랄,
씨발, 나 어디 있어?
근데 이거 좋아. 이거 이제 그 박어수 몰이 올리면은 밑에 이렇게 줄 생기잖아.
네.
그중에 왜 이 문제는 졸라 짧지?
<clears throat>
해가지고 딱 어그로도 끌리고 좋네요. 예님 개같이 망했지만 좋습니다.
맞춰도 지랄, 틀려도 지랄, 뭐 씨발
<laughs>
아니, 근데 뻔했어요.
뭐
맞아요.
근데, 네,
사실 너무 쉬운 거 같긴 했어.
음.
너무 쉬웠다. 네.
진짜 씨발
사실
인정. 너무 쉬웠다.
좆된다 진짜. 이 사람들 진짜 뭐지? 이 사람 뭐야?
제가
존내 쉬운 거 맞춰놓고 그냥 기가
정체가?
아니, 근데요.
잔뜩 살았네요.
진짜 이 사람들 정체가 뭐지?
원래 87이랑 제가 3개씩 준비하기로 했는데 그냥 보너스로 한 문제 준비해 온 거고요. 네, 쉬운 문제 축하드립니다.
안 돼요.
에이, 보너스 문제
네.
뻔했어요.
축하합니다. 예.
저 그냥 쉬운 거 낸 거예요. 빨리 다음 문제 저는 맞추고 싶어가지고 87점 내라고.
국화는 아닐 수가 없죠.
턴을 일찍이 넘긴 거죠.
아니, 다 알았는데 그냥 재밌게 하려고 그냥 모른 척 다 한 거야.
알아서 해 씨발.
아,
<laughs>
<laughs> 뭐야, 어디 갔어?
아야님 어디 갔어요? 빨리 와요.
돌아와.
돌아와, 돌아와,
돌아와. 한
나 안 돌아간다 했어요?
돌아와.
남자는 바다거북 스프 문제를 잘 맞췄는데도 화가 났다. <laughs> 이유가 뭘까?
한 남자는 문제를 잘 맞췄지만은 바로 욕과 <laughs>
혹시
질타를 받았다.
질타를 받았다. 이유가 무엇일까?
유튜브 촬영 중이었나요? 혹시 유튜브 유각을 충분히 뽑아내지 않았는데 혼자 똑똑한 척 하고 싶어서 일찍이 맞춰버렸나요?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눈치껏 예능 각을 뽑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나요?
맞습니다.
야, 이하 정답, 이하 정답.
아, 정답.
이해는 정답.
<laughs> 예, 정답.
어, 정답!
예.
그 민들레를 줘가지고 민들레가 다 날아갔어. 그 흰색으로 그 확 불었는데 그 다 날아가서 그래서 화를
무슨 소리지?
네.
냈어요. 부모님이. 아, 꽃을 줬는데 왜
네?
음, 음,
무슨 민들레를 주냐. 다 날아갔잖아.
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?
뭐라는 거지?
음.
뭐지?
네! 다음 문제, 씨와.
<laughs>
<laughs> 씨바, 네.
오케이, 다음 문제. <clears throat>
씨바, 네. 족 같은 거. 네.
네, 씨발, 네.
<laughs> 재밌다.
재밌대가리 존나 없네.
<laughs> 문제 맞췄는데 왜 재미가 없으세요?
아, 맞췄는데 왜 재미없으세요? 맞추면 재밌던데?
맞아.
재밌대가리, 씨발, 좆되게 없네, 그냥.
맞추면 재밌던데 왜 재미없다 하시지?
맞아, 맞추면 재밌던데? 이상하네.
음.
이상하네.